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? 가난한 구두 수선공 시몬은 추위에 떨고 있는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. 그는 가진 것도 없지만 자신의 외투를 벗어 남자를 집으로 데려와 살립니다. 그 남자의 이름은 미하일. 말없이 일하던 미하일은 마치 기적처럼 편안한 구두를 만들어냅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장화를 주문하러 온 상인을 보고 미하일은 이상하게도 그에게 맞지 않는 구두를 만들기 시작합니다. 그날 밤 그 상인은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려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아이를 데리고 온 가난한 여인이 눈물로 도움을 요청했을 때 미하일의 얼굴에 빛이 스며듭니다. 그는 고백합니다. 자신은 인간에게 세 가지를 배우러 온 천사였다고. 사람 안에 있는 것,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, 그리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? 미하일은 말합니다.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 것이로다.